막 여럿이 많이 모여서 하면 반도 한 발이 7명, 8명, 10명 되면 좋을 듯 하지만은 그게 분산돼 가지고요. 진짜 참 계획은 안 이루어집니다. 가장 좋은 것이 1대1 가장 좋은데 아마 가장 유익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신 것이다 보고요. 사실 우리 한 90분, 30분, 30분가 약 90분, 1시간 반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아마 의미가 있을 것이고, 아마 여러분들이 교재도 다뤄봤지만은 이렇게 읽어보시는 가운데 피차 안에 많은 은혜가 임했을 것으로 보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쓰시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3장에 주께서 원하는 자들 부르시니 나온지라. 함께 있게 하며 함께 모시. 또 나가서 전도하며 그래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그런 축복된 시간표다. 자, 고린도서 5장 17절은 중요한 얘기인데 이와 비슷한 본문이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때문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뭐 입으라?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2절. 옛사람이라는 뭐죠? 틀린 겁니다. 틀린 거. 틀린 거 계속 해버리면 아마 여러분 아마 학교 시험 쳐본 있을 겁니다. 답은 다 했어요. 그런데 1번부터 이 순서가 잘못돼가지고 막 1번부터 4번, 3번 나가야 될 것인데 2번부터 써내려갑니다. 그럼 OMR 카드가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돼버립니다. 그런 것처럼 틀린 것은 열심히 하는 만큼 손해입니다. 틀린 것. 주로 뭐가 틀렸습니까? 내게 복음 이전에 가지고 있는 각인, 뿌리, 체질들요. 그렇다면 에베소서 4장 24절 뭐죠? 새로운 거. 이거는 뭐죠? 새로운 문물, 새로운 문화, 세상 풍속을 받아들인다 아니고 그게 뭐죠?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어떻게 달라지느냐 하면 사람이 관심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도 사랑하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구원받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이 내 안에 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아마 사랑하는 자, 아마 여러분 아마 연애해 보신 분들, 하여튼 간에 우리가 영화도 봅시다. 영화도 보고 하니까 연인이 있다고 보면 뭐죠? 사랑하는 연인을 만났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연인이 무엇에 관심 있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게 굉장히 관심이 가고 생각이 갈 겁니다. 예를 들면 뭐 대화 중에 막 영화를 좋아한다. 뭐 어떤 영화, 뭐 고전적인 거, 아니면 이렇게 뭐 또 재밌는 뭐 이런 거, 코미디적인 것, 아니면 뭐 또 뭐 다른 거 이렇게 나오겠죠. 아니면 또 관광을 좋아한다든지, 또 아니면 나는 무슨 꽃을 좋아한다, 아니면 문학을 좋아한다, 문학 소녀들, 아니면 또 음악, 뭐 클래식을 좋아한다든지 이런, 그러면 그쪽에 굉장히 관심이 가게 되고요. 예, 이렇게 가다가 중요하게 영화 좋아하는 친구 있다면 새로운 영화 나오면 표를 사서 같이 가자든지 뭐 갈 수 있겠냐든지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새로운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뭐요? 하나님의 눈길이 가는 곳에 내가 관심이 갑니다. 그렇겠죠. 자, 그러면 시간 뭐 그렇게 길게 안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수고하셨으니까 천천히 했으면 참 좋겠는데, 예, 그래서 오늘 제목은 뭐죠? 이 본론은 하나님의 눈길을 주시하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쓰시는 사람은 그냥 된 게 아니고 복음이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선택하신 사랑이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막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길, 하나님의 관심, 거기에 내가 눈길을 주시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냐? 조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여기는 뭐죠? 언약 잡고 모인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잡고 모임, 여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날을 정하고 때를 정하고 시간표 속에 오늘 전도 캠프, 여름 캠프 하는 이 중요한 시간, 하나님의 축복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을 주신 것은 오늘 은혜 주시기 위해서 예비된 거죠. 자, 이 모임을 하나님은 굉장히 그리고 사도행전 2장 1절 40절은 이제 이 모인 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얼마나 관심이 갔으면 성령으로 구약의 요엘서에 예언된 그 성령이 그곳에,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으리으리하게 큰 곳이 있습니다. 종교로 우상처럼 복음 없는 성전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람이 적든 많든 간에 뭐요? 어떤 우리 초대교회 전 성도들이 다 모인 겁니다. 언약 잡고 모인 이곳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니까 5가지 큰 역사와 5가지 문과 5가지 시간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3장 1절부터 12절 뭐지요? 성전 미문에 앉아는 앉은뱅이. 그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관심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 앉은뱅이를 관심이 큰 겁니다. 근데 그 복음 가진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로 충만한 베드로는 하나님의 관심을 본 겁니다. 누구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교회까지 왔는데 제대로 확립되지 못하고 답을 얻지 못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좀 더 넓혀버리면 도시에 십자가 불빛과 도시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은 복음 듣지 못한 사람은 참 많습니다. 교회까지 왔는데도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감사하게도 이 복음 가지고 있는 여러분, 하나님 여기에 앉은뱅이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리스도 이름이 선포되니까 하나님이 역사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입니다. 자, 그리고 사도행전 8장 4절부터 8절. 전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고정, 각인뿌리 자기들의 고정관념입니다. 옛 생각입니다. 옛 사람의 모습을 볼 때는 사마리아 땅은 버려진다. 사마리아는 저주받은 땅이요. 여러분 알겠지만 바빌론 포로, 아수르 포로 그럴 때 혼합된 혼혈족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사람 취급 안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복음 가진 빌립 집사가 들어가니까 그 성이 변화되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의 눈길. 그리고 26절부터 40절 에티오피아 내시의 국고 맡은 그 재무 담당자가 예루살렘에, 그 당시에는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했으니까, 제사했으니까. 근데 은혜 받지 못하고 있는 거기에 누가요? 빌립이 내려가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고 이 내시로 하여금 세례받게 하죠. 자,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부터 15절에 여기는 어느 내용입니까? 핍박자 사울이 그리스도 앞에 굴복되는 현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비록 핍박자이지만은 하나님의 눈길은 거기 있었던 겁니다. 근데 마침 거기 누가 있었냐? 아나니아. 이 아나니아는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아가 아닙니다. 다른 아나니아입니다. 70인 제자 중 한 사람 아나니아입니다. 이 사람이 다메섹에서 언약 잡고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복음을 꼭 받아야 될 하나님이 원하시고 쓰시는 사람 바울이 거기 가고 있고 그 현장에 아나니아를 준비해서 만나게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눈.
그 시대에 뭐 대통령들이 뭐 외교 뭐 못 나고 왕들이 만나고 하나님은 아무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45절에 고넬료, 이방인, 이달리아 로마 백부장, 여기에 베드로 복음 전하는 이 모인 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내려왔다. 그리고 일곱 번째입니다. 11장 19절부터 30절. 예루살렘 전역에 핍박이 몰아칩니다. 지금 환란이, 그냥 핍박이 환란입니다. 생명을 없애는 그런 때에 중직자들이 어딜 갑니까? 안디옥에 모여서 교회를 세웁니다. 하나님이 여기에 모든 관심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사실은 세계 복음한 교회의 출발입니다. 원래 이 복음은 우리 이방인에게 안 왔잖아요. 이스라엘 중심으로. 근데 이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이 복음 때문에 모인 중직자들이 복음 전해야 되겠다 라고 모여서 세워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세계 선교하는 교회. 여기는 주의 손이 함께하고 주의 은혜가 보이고 큰 무리와 제자들이 모이고 경제 핍절이 예루살렘 전역에는 기근이 오는데 여기는 기근이 없습니다. 끄떡없이 세계 선교하는 교회로. 하나님이 그래서 빛의 경제, 숨은 경제, 237 빛의 경제를 따로 준비했다는 것이 이겁니다. 복음 때문에. 자, 하나님의 관심에 있는데 하나님의 눈길, 하나님의 관심, 거기에 내가 눈길이 가고 거기에 내가 관심을 맞추는 것이 전부 다입니다. 자, 그리고 12장 1절부터 25절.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니까 헤롯이 일어나가지고 말이에요. 교회를 막 또 잔해합니다. 근데 중직자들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사 옥에 있는 베드로를 안전하게 꺼내고 역사하사 주의 사자가 헤롯을 치니 흉에 먹어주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갑니다. 하나님의 관심. 자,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0절. 우리가 시기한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바울이 아시아로 복음 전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아시아의 문을 막고는 어디로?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중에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라. 지금 현장에 많은 영혼들의 손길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현장에 복음 기다리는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 하나님의 관심. 그 하나님의 관심에 그 하나님의 그 눈길 거기에 내가 맞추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내 삶이 있다. 이 사람은 잘 사는 겁니다. 잘 먹고 잘 집고 잘 사는 그 잘 사니까 하나님하고 맞는 것이 이게 잘 사는 거예요. 또 16장 16, 18절 우속 점술. 이 사람들이 전부 답이 없고 고통 속에 있잖아요. 여기에 예수님이 선포되는 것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그랬더니 귀신이 떠나고 사람이 온전케 되어지게 되죠. 그리고 19절부터 31절 감옥에 있는 간수.
거기도 뭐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럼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놀라운 일들이 빌립보 전체를 살리는 일이 하나님의 관심이었습니다. 여기에 누가 쓰임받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10번째입니다. 많이 있지만은 이런 놀라운 비밀을 가진 자들이 이제 나중에 어디까지 갑니까? 사도행전 19장 21절, 23장 11절, 27장 24절, 어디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점점점 복음이 확산되고 하나님의 소원이 전 세계, 그렇지, 우리가 지역을 복음하고 현장을 그러면서 어디까지 237개 나라 그것을 구체적으로 내가 70인 제자가 되고 70 현장을 살리는 그 축복이 하나님의 눈길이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 거기에 내 삶이, 거기에 내 인생이 들어있는 거라. 이 사람은 복된 겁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쓰시는 사람. 하나님 지금도 이런 사람을 찾고 기다리고 계신데 우리가 옛날에 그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졌을 때 이제 뭐가 되느냐? 그렇게 보았던 재앙지대처럼 보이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재앙지대가 뭐요? 아, 우리가 깜빡 놓쳤구나. 사각지대. 우리는 나의 일, 하나님의 관심 말고 하나님의 눈길을 무시하고 내가 관심 없고 내가 좋아하는 그 일을 하는 동안에 아, 이게 지금 사각지대 되었구나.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현장이 황금어장이구나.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속에 뭐죠? 사실 70 현장이 들어있구나. 이걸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속에 누가 있습니까? 사도행전 13장 48절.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이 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45장 3절. 흑암 속에 보화와 재물이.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게 전부 다가 지금 어디냐? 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누가 하냐? 복음 가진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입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 가는 곳에 내가 눈길이 가게 됩니다. 그 현장들이 쭉쭉쭉 성경 다 보고 그게 바로 지금 우리 시대에 재앙지대로 되어 있고 사각지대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사실은 이게 황금어장인 걸 보게 됩니다. 45장 3절 아시겠죠? 흑암 속에 이 흑암 아닙니까? 여기에 하나님은 보화와 재물을 숨겨놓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찾아내는 이 놀라운 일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결론을 얻게 되느냐? 결론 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13절에 보니까 말세는 고통이 계속 가는 것이다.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는 것 다 놓치고, 그러니까 사랑의 대상도 놓쳐버리고 하나님보다도 자기를, 하나님보다도 돈을, 하나님보다도 쾌락을. 그래서 뭐요? 그 답이 14절부터 17절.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중요한 말씀을 다 주셨죠. 자, 그래 놓고 우리는 지금 뭐 하느냐? 여러분이 이미 70인 제자입니다. 아니, 우리 교회 70명 안 되는데, 예, 하나님 앞에 발견된 70인 제자들이요. 이런 축복. 그러면 뭐냐? 이제 70 현장을 찾는 겁니다. 이게 되어져야 70 부족, 70 나라가 연결되지. 요게 두 개가 먼저입니다. 앞에. 그래서 이걸 놓고 뭐해라? 그림도 그려보고 지도도 만들어보고 다 마음을 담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냐? 시편 37편 4절의 사람이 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데 자기 기쁘신 것을 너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래서 24절에는 14절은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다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눈길을 주시하고 거기에 내 삶과 내 인생이 들어있는 것이다. 그럼 어디냐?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이 속에 모든 축복을. 그래서 나는 70인 제자로 70 현장을 살릴 것이다. 그리고 이걸 놓고 실제로 그림을 그리고 지도를 그리고 계속 기도할 것이다. 그러면 응답은 오고 안 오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그 자체가 벌써 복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 인생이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참 응답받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중직자와 재직과 렘넌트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 오전에서부터 또 집중 훈련하면서 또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에 역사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중직자, 재직, 렘넌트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 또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눈길이 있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가고 관심이 가고 그 속에 우리 인생과 삶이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